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어찌 보면 내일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당일보다 이브가 보통 전통적으로 더 축제 분위기였던 기억이 나는데 바로 그날 오늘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어제 미용 봉사 해주시는 선생님들 외부에서 오셔서 머리를 깎아주셨는데 사실 지난달엔 앞머리가 좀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어제는 너무 아주 전체적으로 짧게 잘 깎아주셨어요, 선생님께서. 그래서, 어, 이제 아마 일월, 이월에는 이제 미용 커트 봉사가 없으니까 삼월에 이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, 어, 좀 많이 기간이 길어도 그렇게 많이 길지 않도록 아주 짧게 어제 부탁을 드려서 마, 마음에 들게 아주 머리 모양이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어제는 또 우리 저희 일 학년 일 반 의료재활과 일 학년 일 반 동기 한 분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해주셨어요. 그분이 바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기말고사에서 올 백 점을 맞은 분인데 다섯 과목 전체 다 백 점을 맞은 분인데 음, 그것도 이제 축하하는 의미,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임박해서 또 선물을 주신 거, 어, 겸사겸사 여러 의미를 담은 아주 값진 선물이었습니다. 건강을 생각하는 오메가쓰리를 이제 받았는데요. 에, 안 그래도 제 아내도 집에서 항상 얘기가 그래도 한두 가지는 비타, 저 영양제를 먹어야 된다. 그 중에 하나 일 순위로 꼽혔던 게 오메가쓰리였거든요. 음, 이번 기회에 오메가쓰리 이렇게 또 복용을 하게 되니까 효과를 보고 괜찮다면 계속 좀 복용을 해볼 생각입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선물을 주신 동기께 감사드립니다. 어제 조금 늦은 시간에 그 티비 프로그램에서 출연자분이 일반인 출연자였는데 어떠어떠한 얘기가 오가는 과정에서, 어, 항상 그렇게 밝으냐, 어떻게 그렇게 밝을 수 있냐라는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. 상대방이 그랬는데, 어, 풀꽃 하나에도, 아, 풀잎 하나에도 또 꽃잎 하나에도 다 상처가 있다고 하더라. 근데 그 상처를, 어, 드러내지 않을 뿐이다. 음, 그러면서 그 상처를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주변 사람에게 어찌됐건 좋은 영향보다는 안 좋은 영향이, 안 좋은 기운이 이제 갈 것이니 그 상처를 내부적으로 그대로 두지 않고 내적으로 치유하는 방법도, 어, 나름 소위 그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얘기했던 것 같았어요. 저도 적극 공감을 합니다. 어, 풀잎에도 꽃잎에도 다 상처가 있다고 하는데 하물며 사람은 더할 나위 없겠죠. 저 역시 마찬가지고 크고 작은 그런 상처들을 어떻게 잘 내적으로 치유하고, 어, 외부에 나와 관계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그게 전파되지 않도록 컨트롤할 수 있는가라는 것도 살면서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사람의 이제 감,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것이 표출되는 순간 많은 것을 잃게 되는 경험을 저도 했었고, 또 주변에서도 그런 모습을 좀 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 또 올해가 다가고 내년 또 새해 이천이십오 년 맞이하면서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됐습니다. 그 출연자의 얘기를 듣고 말이죠. 어, 오늘도 정상 수업이 있습니다. 정상 수업이 있고, 어, 그리고 또 어김없이 낮 시간에는 산책을 할 것이고요. 학교 주변에 햇빛을 좀 쐬, 쬐면서 말이죠. 산책도 하고, 뭐 일거양득이죠. 어, 매일 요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할 것이고, 또 안마 수기는 계속해서 수시로 이렇게 주고받는 것은 우리 동기들과 함께 계속 할 것입니다. 어, 일상의 소중함, 뭐 별 특별할 것 없는 것 같지만 다 지나가 보면 특별해져 있는, 음, 그런 것을 제가 혹시 추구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어, 어쨌건 저로 인해서, 어, 좀 선한 영향을 받는, 그러니까 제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, 음, 부족하지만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은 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워낙 또 그런 영향을 제가 좋은 영향을 주변인들, 지인들로부터 받아왔기 때문에 어찌 보면 되갚는 것이죠. 보답하는 그런 차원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어제, 아, 어제 그리고 빠뜨릴 수 없는 게 또 그 예능교회에서, 어, 장갑과 또 C타입 그 충전선을 또 주셨어요. 선물로, 크리스마스 선물로. 너무 감사하게 받았습니다. 정말 필요한 것들 고민해서 준비해 주신 것 같아서 저뿐만 아니라 그 단톡방의 모든 대부분의 동기들이 감사 인사를 전했던, 어, 그런 어제였습니다.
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어, 잘 보내고 내일은 이제 오전 중에 아, 제가 집에 가진 못하니까 삼각지 성당에서, 천주교 성당에서 이제 에, 성탄 대축일 미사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오전에 그 영상이나 음성도 좀 전해드릴까, 뭐 쇼츠로라도 말이죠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제 아까 말씀드린 서두에 말씀드린 그 선물 받는 장면, 그런 것은 제가 쇼츠 영상으로 올려두었으니까 지금 영상 조회수가 한 백 회 남짓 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내일 또 크리스마스 당일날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